필성! 대한민국 해병대 809기입니다. 1부, 2부에 이어서 오늘은 3부인데요. 1부에서는 해병대를 어떻게 가게 되었는가, 지원하게 된 동기와 그 과정, 들어가는 방법 뭐 이런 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봤었고, 2부에서는 이제 훈련소 포항 가서 어떻게 했는가, 그래서 실무까지 가는 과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봤고, 오늘 3부에서는 그 이제 실무 가서 어떻게 하는가 뭐 그런 얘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육군은 더블백이라고 하는데 해병대는 꽃봉이라고 하죠. 꽃봉. 이렇게 뒤에 메고 가는 가방. 이제 꽃봉을 메고 이제 실무에 배치를 받았죠. 김포였거든요. 김포. 이제 김포로 갔는데 이제 내무실에 이제 딱 들어가 있는 거예요. 각을 잡고 앉아 있어야죠. 이렇게. 그래서 이제 이렇게 각을 딱 잡고 앉아 있는데 일병이 딱 들어오더라고요. 그리고 들어오자마자 저를 볼 시간도 없이 그 체스트에 있는 옷 이렇게 옆면들을 이렇게 딱 정리하고 침구 정리하고 엄청 바빠 보이더라고요. 일을 하고 있는 중에 흘기 쳐다보면서 이 뭐예요? 그러더라고요. 일어나가지고 필성 이병 정수 똑바로 해 이 새끼야 이렇게 하면서 그냥 가보더라고요. 이제 진짜로 해병이 시작됐구나. 그래가지고 그 꽃봉을 맨 상태에서 내무실에 혼자 앉아있는데 진짜 별의 별 생각이 다 들더라고요. 아, 이럴 때 누가 나 아는 사람이 야, 니 여기 왜 왔어? 오랜만이다. 이 말 한마디면 그냥 눈물이 쏟아올 정도로. 그래서 이제 이렇게 대기하고 있었는데도 이제는 상병하고 병장 이 두 명이 딱 들어오더라고요. 딱 일어서서 또 격려를 하고 안전하게 해서 앉았죠. 근데 걔네 둘이 대화를 하는데 너무 자연스럽게 식사했어요? 아, 그랬어요? 요자를 쓰는 거예요. 아, 속으로 그랬죠. 아, 이것들이 나를 지금 데리고 놀라고 하는구나. 그래서 정신을 바짝 차리고 있었는데 둘 중에 하나가 나한테 그러더라고요. 너 집 어디요? 그러더라고요. 예, 전라도 광주입니다. 요 신병 교육 훈련단에서 이런 거 교육 안 받나? 그랬더만 옆에 애랑 그런가 본데요. 아, 요즘에는 교육을 안 시키나 봐요. 그래서 뭐, 너무 자연스럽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이제 다나 까 이런 말이 군대에서 사라졌다는 거예요. 너무 연기를 잘하니까 긴가민가 긴가민가 했죠.
그동안 둘이 PX나 갈까요? 뭐, 그럴까? 하고 둘이 나가더라고요. 갖고 야, 너 진짜 군대가 바뀌었나? 이러고 딱 있었는데 또 일병 그쯤 되는 애가 또 이제 막 청소하러 들어온 거예요. 이렇게. 저를 보더만 신빠이 <laughs> 집 어디요? 아, 여기서 생각 잘해야 되는데 전라도 광주야. <laughs> 뒤지게 맞았습니다. 아, 이제 시작됐구나. 거기서 뒤지게 맞다 보니까 이제 정신이 바짝 차려지더만요.
삭막한 시멘트 위에 희망을 그리는 좋은 세상 만들기에 정수 씨를 만나봅니다.
벽에 그림을 그리는 행위일 수도 있지만은 서로의 어떤 마음의 벽에 그림을 그린다라는 것도 하나의 또 벽화 작업의 큰 의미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몇 대 맞고 점심시간이 됐어요. 갖고 이제 점심 먹으러 이제 열 맞춰갖고 주계로 이동을 하는데, 아까 그 <laughs> 나한테 뭐 그랬어요? 저랬어요? 했던 그 병장 한 명하고 상병 한 명이 제 손을 잡고 가더라고요. 그래서 막내는 나 따라와 하면서 남들은 이렇게 열 맞춰서 가는데 저만 그 병장이랑 상병이랑 새끼로 이렇게 거기서 이제 밥을 먹는데 남들은 다 이렇게 추라이 들고 줄 서서 먹고 있는데 나는 그냥 그 병장이랑 가니까 점프해서 이렇게 이렇게 그 줄을 넘어서 갔죠. 줄 넘어서 가고 있는 과정 중에 이제 선임들이 째려보죠. 넌 뒤지없어 있다가. <laughs> 하고 이제 밥 먹으러 그렇게 들어가니까 그때는 몰랐죠. 그 병장이 나한테 그냥 고추장에다가 밥 비벼 먹어 괜찮아. 야, 해병대가 고추장이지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근주 알고 고추장에 참기름 넣어갖고 비벼 먹었죠. 알고 보니까 상병 5봉부터 먹을 수 있는 건데 가자마자 이병이 그거를 밥 비벼갖고 먹어보니 병장하고 상병은 그래 잘 먹고 와 하고 가보더라고요. 거기서 또 뒤지게 맞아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 해병대는 때릴 때에 한 세 군데를 때리는 것 같아요. 좀 헷갈리는데 들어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를 때리는 거예요. 제껴. 그럼 여기를 때리는 거예요. 꺾어 여기를 때리는 거고. 이제 이 세 군데를 때리는 이유가 멍이 안 든대요. 많이는 못 때려요. 왜냐면 이제 많이 때리면 위험해질 수 있으니까. 그래가지고 여기도 세 대, 세 대, 세 대. 근데 이제 뭔 일이 안 돼가지고 이렇게 연달아서 맞을 때가 있거든. 그러면 뭐 텀을 주고 세 명한테 맞게 됐다. 그러면 토탈 9대, 9대, 9대를 맞게 되는 거죠. 그럼 목이 셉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군대를 좀 늦게 가가지고 나보다 동갑 내지는 어린애들이 전부 다 선임들이었는데 잘못도 안 했는데 제껴 그러더라고요. 그래 때려버려라 하고 딱 들었거든요. 근데 여기를 때리는 속도가 이래요.
턱 맞는 순간 똑바로 하겠습니다 이렇게 말을 해야 되는데 말이 안 나와요. 딱 맞은과 동시에 똑 이렇게 되는 거예요. 세 대를 맞은다 했잖아요. 두 번째 맞을 때는, 처음에 맞을 때는 때리면 때리라 딱 제꼈는데 두 번째부터는 이렇게 되는 거죠. 이제 여기서 이제 더 나쁜 놈들이 있거든요. 어떤 놈들이냐, 제껴 해놓고 눈을 감으라 그래요. 그럼 제껴 해놓고 눈 감고 있으면 새끼 언제 때리나, 눈을 실루를 딱 뜨는 순간에 딱 때리는. 군대 가기 전에도 맷집이 좋았지만은 갔다 와서 더 좋아진 것 같아요.